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육일 오후 두 시에 저는 예루살렘 성벽 북쪽 갈보리 절벽 아래에 있는 한 방에 침입했습니다. 그 방 안에는 언약궤, 진설병상, 그리고 제가 보지 못한 몇 가지 다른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동굴 가죽과 널빤지 그리고 돌로 덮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절벽을 따라 발굴을 했고 벽에서 책장이 들어간 것처럼 움푹 파인 세 개의 홈을 발견했습니다. 예루살렘 북쪽 계곡에서 고대 왕들과 통치자들이 인구가 많은 지역이나 사람들이 자주 지나다니는 절벽에 이런 것들을 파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돌로 만든 명판이나 다른 것들을 넣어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그 홈들을 발견했고 십자가 구멍도 찾았습니다. 마태복음과 다른 복음서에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 언급할 때 땅이 크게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자리의 십자가 구멍 바로 왼쪽, 그 바위가 실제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신 후 백부장이 창으로 그리스도의 옆구리를 찔렀고 피와 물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피와 물은 그 갈라진 틈을 따라 흘러내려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기 육백 년 전에 그 방에 숨겨두도록 하신 언약궤의 속죄소 위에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시편 칠십칠 편 십삼 절에는 하나님이여 주의 길이 성소에 있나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죄일에 죄를 짊어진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염소는 모든 죄가 상징적으로 그 머리 위에 전가된 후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피는 지성소로 가져가 속죄소 위에 뿌려졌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것을 내다보며 어린 양의 머리 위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이 순결한 작은 동물들의 생명을 끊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죽으셨음을 믿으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의 죄의 용서를 받습니다.
제가 그 특정한 장소를 파게 된 이유는 저에게 일어난 특별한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곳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저와 제 아들들은 홍해에서 전차 부품을 찾으러 이스라엘에 갔었습니다. 저의 무지와 부주의로 인해 심하게 햇볕에 타서 발과 다리가 부어올라 잠수 장비를 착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에서 절뚝거리며 돌아다니면서 비행기표에 적힌 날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날짜에만 탈 수 있는 저렴한 항공권을 샀거든요. 제가 길을 걷고 있는데 왼손이 저절로 이렇게 나가더니 제 입에서 저건 예레미야의 목구멍이야. 언약궤가 아직도 저기에 있을까? 라는 말이 나왔어요. 음, 그건 일부러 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저는 어떤 초자연적인 힘이 제 팔과 목소리를 사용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떤 힘인지는 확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서 왜 언약궤가 거기 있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조사해보니 언약궤가 그곳에 있을 가능성이 꽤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언약궤는 아마도 시드기야가 성을 떠난 시점부터 바빌로니아 군대가 와서 성과 성전, 궁전 등 모든 것을 파괴하기까지 이십팔 일 동안 성전에서 꺼내져 이방에 숨겨졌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 시기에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매장되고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으니 확실히는 모르지만 그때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기회였을 것 같습니다. 만약 제사장이 언약궤를 그냥 들고 나와서 동굴로 옮겼다면 바빌로니아 군대도 언약궤를 보게 됐을 것이고 성 안에 있던 유대인들도 그것을 봤을 것이며 정말 큰 소동이 일어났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들은 언약궤를 얇은 돌 상자에 넣어서 그냥 또 다른 매장처럼 보이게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언약궤를 발견했을 때 그 돌 상자의 뚜껑은 부서져 있었고 한쪽 끝이 옆으로 밀려 있었으며 그 깨진 뚜껑 양쪽 가장자리에 말라붙은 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실제로 시음자에 접근할 수 있었을 때 거기에는 많은 양의 말라붙은 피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것이었습니다. 보통 십자가 처형은 그렇게 많은 피가 흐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확실히 죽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창으로 찔렀고 피와 물이 쏟아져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피가 많이 흘렀던 것입니다.
이건 평범한 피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피에는 오직 스물네 개의 염색체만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마흔여섯 개를 가지고 있죠. 물론 아시다시피 몇 가지 유전적 이상이 있으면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어머니로부터 스물세 개를 그리고 아버지로부터 와이 성결점 인자를 하나 받았는데 그 아버지는 인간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만약 인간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면 스물두 개의 상염색체도 함께 있었을 테니까요. 이게 기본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그의 키, 눈 색깔, 머리 색깔 등 모든 것이 어머니의 유전자 풀에서 온 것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마리아와 요셉 모두 다윗의 후손이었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 중 누구도 스물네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지 않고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주께서 내 영혼을 지옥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내 육신으로 썩음을 보지 않게 하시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는 단지 말라 있을 뿐입니다. 그 피는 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생리식염수로 재수하고 체온에서 일흔두 시간 동안 아주 부드럽게 저어주면서 백혈구를 배양액에 넣었더니 마흔여덟 시간 후에 염색체 수를 세어보았습니다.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저는 그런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이 피를 어디서 구하셨나요? 이건 누구의 피입니까? 이 일은 이스라엘에서 있었습니다. 저는 이건 당신들의 메시아의 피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충격을 받고 경악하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분들이 저에게 조사를 요청하기 전에, 아니, 제가 그분들에게 이 조사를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마른 피에서는 염색체 수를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백혈구가 살아있어야만 그걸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디엔에이나 다른 것들은 얻을 수 있지만 염색체 수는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피는 특별하고 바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로마인들은 성벽 북쪽에 있는 한 장소를 골랐습니다. 그곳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파로 가는 길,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 여리고로 가는 길, 아나돗과 그 밖의 여러 곳으로 가는 길에 반드시 지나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들은 모두 성 북쪽 도로를 따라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쪽, 동쪽, 서쪽에는 큰 골짜기들이 있어서 그 지역을 지나 도시를 벗어나려면 발이 매우 민첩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 처형을 위해 이 장소를 선택했고 바위 표면에 세 개의 움푹 들어간 공간을 파냈습니다. 그곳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가 어떤 죄목으로 고발되었는지 적힌 표지판을 걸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경우 그분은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고 유대인들은 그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내가 쓴 것은 내가 쓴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북쪽에는 십자가 처형지 바로 옆에 아름다운 정원이 있습니다. 그 정원 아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서 이백 피트도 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절벽을 깎아 만든 무덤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덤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살균된 십자가. 여기 위쪽을 보면, 그리고 바로 이 뒤쪽을 보면 더 깊이 파낸 흔적이 있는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키가 더 크셨기 때문에 그분을 모시기 위해 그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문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걸어 나오셨습니다. 그분은 이 바닥을 걸으셨습니다.
즉, 내가 언약궤를 발견했던 방은 그 이후로 완벽하게 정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 진철병상, 등잔대, 금향단이 모두 지상 성전에서와 같이 진열되어 있는데, 그리고 언약궤 말은 길이 십이 피트, 폭 또는 높이 십팔 피트의 벽에 기대어 놓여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 돌판들은 언약궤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네 명의 천사들의 도움을 받아 직접 돌판들을 꺼냈는데 그 천사들은 약 구백 파운드 정도 되는 순금의 속죄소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들 중 한 명이 저에게 그곳에서 돌판을 꺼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기를 원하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돌판을 꺼내고 뒤로 물러서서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제 신체 상태나 정신 상태, 그 밖에 어떤 것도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만약, 만약에 아시다시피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물리적인 증거가 없었다면 그냥 꿈을 꾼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어쨌든 이제 그것들은 공개될 수 있게 되었지만 실제로는 같은 방 아래에 있는 돌 선반 위에 있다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그것들을 천사에게 건네준 후에 천사가 바로 그곳에 두었거든요. 저는 그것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리고 음, 저에게 이 판들은 짐승의 표해법이 통과되거나 집행될 때 피의 증거와 함께 제시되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제 모두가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 궁금해한다는 걸 저도 잘 압니다. 우리는 온갖 소문과 이야기들을 들어왔죠. 제가 빠르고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그 돌판에 직접 쓰신 십계명을 지킨다면, 그리고 시편 여든아홉 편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 구절을 적고 계신 분들은 이 구절을 꼭 적으셔야 할 거예요. 시편 여든아홉 편 삼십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에서 낸 말을 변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산꼭대기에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것들을 돌에 새기셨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알겠죠? 여러분이 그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곧 인간이 만든 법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 법들은 온갖 좋은 의도와 그럴듯한 엄숙함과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하는 분위기로 둘러싸여 있을 거예요. 이 모든 이야기들과 상황들은 마치 인류에게 일어난 최고의 일인 것처럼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따르도록 악마가 부추기는 것입니다. 이런 인간이 만든 법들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십계명을 어기도록 요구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사람의 계명, 곧 사람의 교훈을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예배하는도다. 여러분이 그런 인간이 만든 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어긴다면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남녀노소 여러분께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 다른 모든 것을 잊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와 온전히 협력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시기를 기꺼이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값으로 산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버지께 그분의 아들의 이름과 피로 나아가 용서와 그분의 형상으로의 회복을 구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저는 꽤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다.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 어떤 것은 도움이 되었고 어떤 것은 배움이 되었으며 또 어떤 것은 상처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배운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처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저를 위해 죽으셨고 영생이 요청만 하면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그 요청을 여러 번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구원받고 싶어요. 천국에 가고 싶어요. 그리고 제 엄마, 아빠, 형제자매들, 아무개 이모, 할머니도 거기에 계시길 바랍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요. 저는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제 삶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엉망이었죠. 저는 바울이 했던 것처럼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결국 그 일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고 싶던 좋은 일들은 한 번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도 제대로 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 이 끔찍한 혼란에서 벗어나게 도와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의 영혼을 위한 부담을 주셔서 도저히 외면할 수 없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만약 주님께서 저에게 그분의 놀라운 유물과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고 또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면 저는 계속해서 그 일을 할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변화시키시고 제 삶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행하셔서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께도 꼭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께 그분의 아들과 그분의 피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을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며 죄를 그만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분의 성품을 여러분을 통해 드러내실 수 있도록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향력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께 이끌릴 것입니다. 제가 천국에 가면 주위를 둘러보고 여러분 모두가 그곳에 있는지 꼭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진심으로 정말로 간절히 이 놀라운 기회를 꼭꼭 잡으시길 바랍니다.